십만 오천오백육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킬로바이트 금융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 은, 는 이천팔 년 설립된 킬로바이트 금융그룹의 지주회사로서 업계 선두권의 시장 지위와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바탕으로 은행, 카드, 증권, 생명보험, 손해보험, 저축은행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함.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말 기준 업계 일 위 점유율을 가진 킬로바이트 국민은행과 더불어 열세 개의 자회사를 보유함. 더블유엠, 씨아이비, 글로벌, 자본시장 부문을 신성장 영역으로 집중 육성하고 디지털 금융 강화 전략으로 넘버 일 금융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노력 중임. 기업 개요 대시 은행, 카드사, 보험사 등의 금융기관을 자회사로 보유한 금융지주회사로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 및 경영관리, 자금 지원 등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함. 대시 주요 종속기업으로는 국민은행, 킬로바이트 국민카드, 킬로바이트 증권, 푸르덴셜 생명보험, 킬로바이트 자산운용, 킬로바이트 캐피탈, 킬로바이트 저축은행, 킬로바이트 부동산 신탁 등이 있음. 대시 이천십구 년 시월 오픈뱅킹 시행, 이천이십 년 팔월 데이터 삼 법 개정안 시행, 인터넷 은행의 시장 진출 등으로 주거래 고객 이동이 확대되는 등 금융업 내 경쟁이 심화되고 있음. 재무 대시 비이자이익 부문 부진과 금융상품 위축으로 수수료 수익 감소에도 금리 상승에 따른 님 상승으로 순이자 수익 증가, 순보험손익 확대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및 순이익 증가. 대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말 그룹 기준 비스 자기자본 비율 십오 점 육사 퍼센트, 고정이하여신 비율 영 점 육이 퍼센트로 자본적정성 및 자산건전성은 양호한 수준을 보임. 대시 금리 인상에 따른 채권 운용 손실 및 엘지 관련 운영 슬래시 평가 손실에도 님 개선에 따른 순이자 이익 개선과 보험 부문의 손해율 개선으로 영업수익 및 순이익 확대될 듯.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열한 시 십일 분 기준 장중 킬로바이트 금융의 시가총액은 이십일조 오백팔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십오 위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상장 주식수는 사억 팔백팔십구만 칠천육십팔 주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피이알은 사 점 오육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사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 점 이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 점 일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만 육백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십이만 천팔백팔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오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만 천이백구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만 천칠백이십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이 배, 십이만 이천오백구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육만 오천백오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사십사 번지, 구백육억 원, 사만 육천삼백사십삼억 원, 육만 구백칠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십삼 번지, 백삼십이억 원, 삼만 오천백오십육억 원, 사만 삼천팔백사십사억 원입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일 번지 이백칠십사 점 칠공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이백육십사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오십이 점 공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팔 점 팔구 마이너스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십구 점 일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 점 오일 마이너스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열한 시 십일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오만 천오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오만 천육백 원보다 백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오만 이천사백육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종가는 오만 천오백 원이며 주가가 킬로바이트 금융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킬로바이트 금융의 종가는 오만 천오백 원이며 주가가 킬로바이트 금융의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 퍼센트입니다. 금일 킬로바이트 금융은 는 거래량 사십삼만 사천팔백구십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만 이천삼백십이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골드만에서 칠만 오천칠백십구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육만 칠천구백이십삼 주, 씨에스증권에서 삼만 삼천팔백칠십오 주, 삼성에서 이만 육천오백팔십일 주, 시티그룹에서 이만 육천사백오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팔만 이천삼백삼십팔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칠만 오천구백 주, 맥쿼리에서 육만 오천삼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사만 구천이백이십팔 주, 제이피모간에서 이만 칠천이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사십칠만 사천팔백구십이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만 구백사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킬로바이트 금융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